오늘 저는 잠들기 전 단 한 숟가락으로 밤의 자신감과 아침의 활력을 되찾는 실전 공식을 드리겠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드셔야 오래 버티는 힘과 더 단단한 반응, 그리고 혈관 건강의 변화를 안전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지 이 영상에서 분명해집니다. 나이 탓, 남성 호르몬 탓만 하셨나요? 사실 많은 분들의 답은 혈액순환과 만성염증에 있습니다. 피곤하고 반응이 느려지며 자신감이 꺾이는 건 흔한 일입니다. 다행히 복잡하지 않습니다. 식탁에서 시작하는 간단한 습관, 올리브 오일 한두 숟가락에 레몬꿀 생강을 더하는 방법만으로도 체력과 활력, 숙면까지 차분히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남성 건강을 진료하는 비뇨의과 전문의 김서연입니다. 오늘 최신 연구와 실제 사례로 적정 용량, 품질 고르는 법, 복용 타이밍, 안전수칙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혈관을 깨우는 한 가지 원리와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이 밤의 체력으로 바뀌는 정확한 타이밍을 지금 공개합니다. 올리브 오일, 남성의 밤을 바꾸는 이유. 잠들기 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 작아 보이지만 혈관에 미끄러운 길을 깔아주듯 피가 부드럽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남성의 반응이 늦어지고 힘이 풀리는 건 대개 호르몬 탓보다 순환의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올리브 오일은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눌린 고무줄처럼 탄력을 잃은 벽을 다시 튕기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약을 쓰지 않고도 시도할 수 있는 부담이 적은 선택이죠. 혹시 침대에 누웠는데 마음은 급하고 몸은 말을 안 듣는 밤을 겪어보셨나요? 육십팔 세 박 선생님도 그랬습니다. 밤마다 실망이 쌓이니 더 긴장되고 더 움츠러들었죠. 그런데 잠들기 전 올리브 오일을 습관으로 바꾸자 이 주쯤 지나 혈관이 깨어나는 듯 아침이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화려한 비법이 아니라 작은 꾸준함입니다. 부담 없이 식탁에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왜 이 습관이 호르몬과 밤 사이의 회복에 결정적일까요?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잠들어 있는 사이 호르몬이 회복되는 길. 우리 몸은 밤에 공장처럼 움직입니다. 낮엔 쓰기만 했던 재료를 밤새 채우고 정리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좋은 콜레스테롤이 제 역할을 하도록 도와 남성 호르몬의 재료가 제때 쓰이게 합니다. 결과는 단순합니다. 아침에 몸이 먼저 깨어나고 갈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끌림이 돌아옵니다. 인슐린에 대한 반응도 매끄러워져 복부에 붙어있던 끈적한 기름을 천천히 걷어냅니다. 배가 덜 무거우면 혈액이 더 잘 돌고 에너지가 덜 새어나갑니다.
육십육 세 윤 선생님은 밤마다 뒤척였고 낮엔 졸렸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잠자기 전 티스푼으로 시작해 한 숟가락으로 늘리자 십 일 만에 오후 졸림이 줄고 저녁 산책이 쉬워졌다고 했죠. 혹시 느껴보셨나요? 잘 잔 듯한데 힘이 없는 날, 육십오 세의 당신 몸의 이 변화는 호르몬이 다시 본자리를 찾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밤 공장을 돕는 한 숟가락. 오늘부터 시도해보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정보도 받아보세요. 당신의 습관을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불꽃을 끄는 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나이가 들면 몸 여기저기에 작은 불씨가 남습니다. 아픈 것 같진 않은데 무겁고 귀찮고 반응이 둔해집니다. 이 조용한 불씨가 혈관을 지치게 하고 밤의 자신감을 갉아먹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진짜 힘은 이 불씨를 조용히 꺼주는 데 있습니다. 폴리페놀이라는 식물 성분이 낡은 못을 빼듯 세포에 쌓인 녹을 덜어냅니다. 그러면 피가 더 잘 돌고 근육의 힘이 오래 갑니다. 기분에도 변화가 옵니다. 세로토닌이라는 밝은 신호가 올라 이유 없는 짜증과 무기력이 줄어듭니다. 칠십 세 장 선생님은 아침에 신발끈을 매는 일도 버거웠다고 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들이키며 물을 늘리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붙이자 회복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은 거울 앞에서 자신도 모르게 어깨가 펴졌다고요? 혹시 당신도 그런 날을 기다리시나요? 곧 구체적인 섭취 타이밍, 레몬과 생강을 더해 효과를 올리는 비율, 그리고 피해야 할 실수를 바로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을 여는 열쇠, 흡수력의 전환. 몸은 좋은 재료를 넣는다고 다 쓰지 않습니다. 특히 A, D, E처럼 기름을 타고 들어가는 비타민은 기름이 있어야 문이 열립니다. 올리브 오일은 그 문을 열어줍니다. 결과는 눈으로도 보입니다. 샤워하고 거울을 볼 때 칙칙하던 얼굴빛이 조금씩 밝아지고 팔다리에 거칠던 피부가 덜 뜯깁니다. 비타민 D가 제 역할을 하면 기운이 덜 빠지고 밤에 다리 쥐가 덜 나옵니다. 혈관도 덜 예민해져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죠. 육십사 세 김 선생님은 겨울만 되면 손이 거칠어져 병원 연고를 찾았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저녁 식사와 함께 한 숟가락, 잠들기 전 반 숟가락으로 나눠 먹으며 햇빛 쬐는 시간을 늘리자 손끝이 덜 터지고 체온 유지도 쉬워졌습니다. 혹시 이런 작은 변화가 큰 자신감을 만든다는 걸 느껴보셨나요? 몸 밖의 변화를 통해 몸 안의 흐름이 좋아졌다는 신호를 읽어보세요. 다음은 변화가 쌓이는 순서, 그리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몸이 바뀌는 순서. 몸은 급한 명령을 싫어합니다. 대신 조용한 반복에 반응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자극적이지 않지만 꾸준히 들어가면 순서대로 바뀝니다. 먼저 속이 편안해지고 변이 무르던 분은 안정됩니다. 그 다음엔 오후 졸림이 줄고 저녁에 의자가 아닌 신발을 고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밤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급해도 몸이 서두르지 않고 반응이 천천히, 그러나 길게 이어집니다. 육십구 세 오 선생님은 낮은 성욕과 아침 피로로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저는 식탁을 바꿨습니다. 단 음료를 줄이고 저녁 늦은 간식을 끊고 올리브 오일을 한 숟가락 추가했습니다. 삼 주 뒤 일요일 아침에 먼저 산책을 제안했고 저녁엔 아내의 눈치를 덜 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순서를 기대하시나요? 서두르지 말되 멈추지도 마세요. 다음으로 신경을 편안하게 해주는 방법과 레몬 생강 꿀과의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긴장 풀고 숨 고르기, 신경과 스트레스의 균형. 몸이 아무리 준비돼도 머리가 긴장하면 반응은 막힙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경보음을 올려 혈관을 조이게 만듭니다. 올리브 오일은 이 경보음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시간, 따뜻한 물에 레몬 한 조각, 생강 몇 조각, 꿀 한 작은 숟가락을 풀고 올리브 오일을 한 숟가락 넣어 마셔보세요. 목을 타고 내려갈 때 부드러운 코팅이 생기고 배가 편안해지며 어깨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칠십이 세 최 선생님은 퇴직 뒤 잠이 얕아졌습니다. 이 작은 한 잔으로 밤 루틴을 만들자 잠들기까지의 시간이 짧아졌고 새벽에 깨도 다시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혹시 느껴보셨나요? 마음은 피곤한데 눈이 말똥말똥한 밤, 그럴수록 몸에 안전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낮추면 호르몬과 순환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이 습관을 일상에 안전하게 심는 법, 용량과 제품 고르는 눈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시작하는 밤 습관, 안전 가이드. 시작은 단순해야 오래갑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 속이 예민하시면 반 숟가락으로 시작하세요. 일주 뒤 몸이 편하면 한 숟가락, 그 다음엔 최대 두 숟가락까지. 빵에 묻히지 말고 그냥 삼키거나 미지근한 레몬 물에 타서 드세요. 맛은 약간 씁쓸하고 목에 살짝 톡 쏘는 후맛이 있으면 좋은 신호입니다. 제품은 냉압착, 어두운 병, 최근 수확 표시를 고르세요.
주방보다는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합니다. 자기 전 과식은 피하고 이 한 숟가락을 작은 의식처럼 지키세요. 그러면 일 주의 소화와 잠, 이 주의 오후 에너지, 삼 주의 자신감에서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오늘이 그 첫날이 될 수 있을까요? 당신 몸은 생각보다 빨리 응답합니다. 꾸준함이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은 한 가지 진실을 보여줍니다. 성건강은 욕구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순환, 에너지, 그리고 호르몬 균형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축을 하나로 묶은 자연 솔루션 페노파워를 소개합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 과라나, 아연처럼 완전히 자연 유래 성분으로 이루어져 혀 밑에 몇 방울 떨어뜨리면 빠르게 작용하고 기운을 끌어올리며 발기 탄력을 높여 중요한 순간에 자신감을 되찾게 해줍니다. 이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이것이 실제 결과로 가는 가장 안전한 지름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 한켠이 조금은 편안해지셨으면 합니다. 스스로를 몰아붙이던 밤, 말없이 실망을 삼키던 아침. 그 감정을 저는 잘 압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욕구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다만 몸의 길이 굳고 신호가 느려질 뿐이죠. 오늘 우리는 그 길을 다시 열어주는 아주 작은 열쇠를 함께 확인했습니다. 잠들기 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두 숟가락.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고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쌓이는 습관입니다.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배의 묵직함이 덜해지고 밤의 긴장이 풀리는 느낌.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자신감이라는 큰 다리를 다시 놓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조심스러운 기대, 저는 충분히 타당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저는 분명히 약속드렸습니다. 약을 먼저 찾기 전에 안전하고 실용적인 방법으로 오래 버티는 힘과 더 단단한 반응을 돕겠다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약속을 실제로 채웠습니다. 왜 순환이 핵심인지, 왜 만성염증이 발목을 잡는지, 왜 좋은 콜레스테롤과 인슐린 반응이 호르몬의 무대를 깔아주는지, 올리브 오일이 그 연결고리를 어떻게 묶는지 구체적으로 살폈습니다. 잠들기 전 한 숟가락의 타이밍, 레몬과 생강, 천연꿀과의 조합, 선택 요령과 보관법까지 따라하기 쉽도록 단계도 드렸죠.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빠른 기적 대신 일 주, 이 주, 삼 주에 나타나는 현실적인 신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흐름을 이해하면 조바심이 줄고 몸이 보내는 작은 성공의 표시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게 꾸준함을 가능하게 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어떤 방식으로 시작해 보실 건가요? 잠들기 전 한 숟가락 혹은 미지근한 레몬 생강 물과 함께 일주일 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은 같은 고민을 가진 누군가에게 큰 힌트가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배우자나 친구에게도 조용히 공유해보세요. 서로의 용기가 됩니다. 덧붙여 혈액희석제나 당 조절 약을 드시거나 담낭 문제를 겪는 분은 시작 전 주치의와 상의하시면 더 안전합니다. 몸은 각자 다르니 나에게 맞춘 속도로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 내린 이 작은 결심입니다. 서두르지 않되 멈추지 않는 것, 밤의 긴장보다 삶의 리듬을 먼저 돌보는 것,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침대에서 오래 버티는 힘은 결국 낮의 선택에서 자라납니다. 식탁에서 시작해 호흡과 수면으로 이어지고 마음의 긴장을 낮추는 루틴으로 완성됩니다. 그 길에 올리브 오일은 부담이 적고 믿을 만한 첫 발걸음입니다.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어깨가 반뼘쯤 펴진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때 느끼는 작은 뿌듯함이 다음 하루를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 저는 당신의 변화를 계속 동행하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은 꼼꼼히 읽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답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늘 우리가 말한 모든 것보다 더 결정적일 수 있는 육십 세 이상 남성이 흔히 놓치는 또 다른 숨은 요인이 있습니다.